어떤지 감아?
어,
어? 네, 어,
감은 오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겁이 없어야 된다는 거야.
어, 어,
근데 사실 중헌이는 잘 타는 사람이고 나는 초보자인데 나한테 너무 중급 이상의 실력을 바란 것 같아서 사실 내가 조금 그래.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너무 많은 걸 바랬다. 일단 알아, 자세 엄청 엉성하거든? 개엉성해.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한번 만져보자, 한번. 일로 와봐.
구독할 시점. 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대전에 왔습니다. 아이티티, 티티티 이렇게 평지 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미리 왔는데요. 평지만, 평지만 이십이 킬로미터를 달리는 코스인데요. 오늘은 제가 미리 제 옆에 잘 타는 그 윤중헌 씨한테 아이티티 자세를 한번 배워보려고 제가 자전거도 헬멧도 빌려왔습니다. 제 유월 달에 고성 아이언맨이라고 해서 혼자 독주로 구십 킬로미터 타는 릴레이에 제가 사이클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자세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잡고 아, 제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티 헬멧을 쓸 때 자신감 있게 써야 돼요. 어, 앞머리를 잘랐더니 어떡하죠? 제가 쓴 것 중에 제일 안 웃긴 거, 덜 웃긴 걸로 골라왔어요. 이렇게. <laughs> 어떻게 짜세가 좀 나오나요? 오늘은 제가 윤 선생님과 함께 아이티티 자세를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이 자전거에 너무 어색해서 조금 한 바퀴 이렇게 돌아, 돌면서 자전거랑 친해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여러분, 오늘 제가 타는 쉬브의 콕핏입니다. 이렇게 인스타 삼백육십과 가민을 세팅했고요. 어,
어? 네, 어,
감은 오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겁이 없어야 된다는 거야.
어, 어,
근데 사실 중헌이는 잘 타는 사람이고 나는 초보자인데 나한테 너무 중급 이상의 실력을 바란 것 같아서 사실 내가 조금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너무 많은 걸 바랬다. 일단 아라 자세 엄청 엉성하거든? 개엉성해.
당연하지.
<laughs> 한번 만져보자, 한번.
당연한 거야.
일로 와봐. 자, 오늘은 아라누나 티티 교실입니다. 음, 티티가 처음인데 한번 이 엉성한 자세를 한번 봐보시죠. <laughs>
보는 거는 쉬워 보이는데 타보니까 앞도 잘 안 보이고 바람이 나를 쳐버릴까 봐.
음,
사실 얘가 바람을 가른다고는 하는데 갑자기 그냥 옆으로 불면 쓰러질 것 같은 느낌과 뭔가 그런 불안감에 지금 속도 이십도 안 나오는데 너무 좀 그래요.
음, 음, 그치.
사실 이렇게, 예.
티티바를, 티티바를 잡으면 조향도 불안해져요, 원래.
그러니까요.
어,
이걸로 만약 바람이 불을 때 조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걸 해야 티티를 잘 탈 수 있는 거죠.
사실 지금 차라리 이렇게 동그라미보다 일자로 뻗는 데에서만 속도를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일단 한번 내 자세를 먼저 잡아보고 좀 직선주로 가서 달려보는 걸로 해봅시다.
네. 네.
네, 제가 아라누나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타는지 봐봐, 아라는. 아라 이렇게 타, 이렇게.
편해 보이네요. 보통 일반인들이 그렇게 다 타지 않나요?
근데 티티에서 중요한 건 뭐 포지션도 포지션이지만 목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아라는 목을 다 들고 타잖아. 그럼 바람을 정면으로 맞는 거야.
네.
다 피팅이 정확히 돼 있다고 하- 돼 있는 가정하에 스티바를 그냥 대충 잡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목을 경추를 목에 먼저 힘을 빼보세요. 빼면 이게 떨어지겠죠? 그럼 앞에가 안 보이잖아. 이러고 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 목에 힘을 뺀 상태에서 턱을 위로 당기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그럼 눈은 살짝 위를 치켜서 세우고 앞을 봐야 돼요.
네.
이해됐어요?
네.
뭔가 리액션이 너무 없으니까.
아라누나.
목이 지금 힘이 들어가 있지, 여기가. 목 힘을 빼봐봐.
힘 뺐지? 그럼 자동으로 목이 내려가지죠?
네.
근데 여기서 앞은 봐야 되니까 힘을, 목에 힘을 뺀 상태로 턱을 위로 든다 생각을 해보세요. 어, 좋아. 이런 느낌이어야 돼. 더 내려가면 좋은데 아직 목이 유연하진 않으니까 목에 힘을 빼고, 힘을 빼고 붙여보세요. 다 뺀 거야?
네.
빼고 견갑골을, 여기 견갑골이 있잖아, 여기. 얘를 위로 모아봐. 위로. 턱을 위로 당겨. 어. 위에 보여? <laughs>
앞에 안 보이는데요?
헬멧이, 헬멧이 너무 앞으로 숙여져 있어요. 앞을 정면을 다 보는 게 아니야.
네.
적당히 이쪽, 이쯤까지, 여기 일 미터, 이 미터 전까지 앞을 보고 계속 앞에 시야 체크를 해야 돼. 체크하고 머리 숙이고 체크하고 머리 숙이고. 알겠지?
네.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정면에서, 어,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머리가 둥그런 작은 공 모양이 됩니다.
자세 괜찮아요? 일 타면서 조금씩 제가 달라지면은 알려주세요.
음. 네. 네, 이 상태로 한번 다시 타볼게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정도 좋아. 어때요, 천이랑 느낌이?
어, 이게 모으면 모을수록 바람을 가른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응.
목, 머리를 내릴수록 더 에어로해지는 거야.
이런 느낌이네요.
어, 아니죠.
<laughs> 이런 느낌 아니에요?
네. 앞에 시야를 확인하고, 확인하고, 턱을 다시 받고, 확인하고 받고 이렇게 반복하는 거야. 근데, 근데 여보, 아래를 보면 선이 보이지? 중앙선을 보면서 조향을 하면 돼. 더 등을 더 말아봐. 뭐 이제 밟아볼게 한번. 사십까지 밟아.
Won't let you touch me, won't let you go to my head, 'cause I know I'm dealing with the devil. But I'm standing with my heart in your hand, and I'm too deep into in this gamble. Pull me towards you, and I cannot fight it.
를 그래도 이렇게 무서운데
My head's underwater, I try to disguise it.
생각하고
Want you to hold me, though we haven't spoken.
이거 자,
I need that something to get me to open. You are only a shot away from me to be my everything, 'cause you are only a shot away.
배워본 바로는 이게 그 자세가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무고한 노력 끝에 나온 자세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대전 대회도 고성 아이티티 구십 킬로미터도 일단 안전하게 네, 좋은 성적으로 <laughs> 네, 아라누나 화이팅 하겠습니다. 안녕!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